8절서부터 우리 14절까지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주를 찬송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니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을까 건질 자가 없나 하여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돌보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과 당하게 하시며 나를 무해하는 자들은 수족이 덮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찬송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들고 섰사옵나이다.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사 전하는 자가 은혜를 받게 하시고 듣는 자가 은혜를 받게 하시고 스랍과 그룹이 함께하사 이 예배를 돕게 하여 주시기 바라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노년을 위한 기도 생활을 하라는 말씀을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노년을 위한 기도 생활. 우리 노년은 목사님이 생각을 해봤는데 얼마나 우리에게 아주 속도가 빠르게 오는지 몰라요. 우리는 항상 젊다고 자부하지만 하나님께서 전도서 우리 보면은 전도서 12장 보면은 청년들아 너희는 하나님을 빨리 노년이 오기 전에 하나님을 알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노년의 속도가 얼마나 빠른가 하면 오늘 이제 잠깐 뉴스를 봤는데 지구의 멸망의 속도가 지금 4초 빨라졌대요. 그럼 우리 지구의 멸망의 속도가 4초 빨라졌고 지금 시계가 어디에 와 있냐? 45분에 와 있다고 이렇게 보이니까 아까 그 보니까는 45분에 우리가 정각에 보면 45분에 도착하면 지구가 멸망한대. 근데 그게 속도가 지금 빨라지는 게 4초가 더 빨라졌다는 그러더라고. 근데 그거보다도 우리의 속도는 지구의 멸망의 속도보다도 더 빠른 게 우리의 노년이 오는 속도가 더 빨라요. 눈 깜빡할 새 노년이 와. 그래 권사님 안 그래? 그죠? 권사님 내가 처음 만났을 때 나도 그렇고 권사님도 그렇고 진짜 진짜 젊었을 때가 아마 30년 35년 됐으니까 엄청 젊잖아요. 30년 언제 왔는지도 몰라. 근데 그때 생각을 해보면 절대로 그렇게 노년이 빨리 올 거라 생각 못했어요. 근데 노년이 와 있는 우리 이제 어르신들 보면 내가 언제 이렇게 나이가 먹어서 늙었지? 이렇게.
자고 나니까 어느 순간에 내가 내 얼굴이가 변해 있고 내 노화가 있고 아마 이게 다 이게 아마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가 다 됐구나 하고 늙으면은 그런 말을 다 해요. 내가 무엇 하면서 살았지 하면서 이렇게 노년의 속도를 생각을 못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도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노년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제목이 우리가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노년을 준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연금을 들고 또 노후 대책을 세우고 현명하고 똑똑하니까 이제 그런데 이제 그것도 우리의 노후에 대해서 노년을 준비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노년에 우리가 일 못했을 때 노후 대책에 준비가 굉장히 돼 있어야 되겠죠. 늙으면은 일도 못하고 우리는 소비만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것도 굉장히 준비성도 중요하지만 먼저 기도가 중요하다고 봐요. 노년을 위해서. 할렐루야. 그러면 노년을 위해서 먹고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노후에 살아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여기 보니까 아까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구절을 했죠. 우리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그래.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소서. 그러니까 노년이 오면은 심리적으로 자식들이 나를 버릴까 이런 불안감이 노후의 90%가 높대요. 생각이. 나를 돌보지 않고 나를 버리면 어떡할까? 이런 속도가 높대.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우리 이 교회로 옮기기 전에 우리 이제 지하에 또 교회에 있었잖아요. 근데 어떤 성도가 왔어. 자식이 딸 하나야, 딱 하나래. 근데 독거노인으로 살아. 그 딸은 지금 부산 쪽에 살고 있고. 근데 지금 거래를 안 한 지가 10년도, 그때 당시 10년도 넘었대. 근데 우리 교회가 이제 밥을 하지 않으니까 목사님의 설교는 은혜스럽고 예배도 은혜스러운데 이제 밥을 안 주니까 이제 우리 교회를 이제 나중에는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자기는 이제 밥을 얻어 먹는 대로 교회로 가겠다고. 아, 당연히 그렇게 하시라고. 나는 뭐 성도를 내가 만족도를 못 시켜주면 붙잡는 목사님은 아니니까 그렇게 하시라고. 근데 그래도 가끔씩 목사님 뵈러 오면 안 되겠냐. 그러니까 너무 편한 거야, 내가. 자기의 사연을 털어놓은 거야. 이게 뭐라냐면 내가 이렇게 속도가 빠르게 내가 늙을 줄 몰랐대. 속도가 빠르게 늙을 줄 몰랐고, 근데 자식은 자기 늙은 부모를 책임지지 않으려고 지금 거리를 둔 죄가 소식이 끊긴 죄가 딸이 외동딸인데 10년이 넘었다는 거야. 그런데 다행히 자기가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노후 준비도 하지 못했고 또 내가 노후에 대해서 내가 기도도 하지 못했는데 우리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해 준 그 순간부터 겁이 없다는 거야. 편안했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먹고 싶고 이런 모든 부족한 거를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대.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독거노인들 이게 나라에서 정부에서 이렇게 공급해 주잖아요. 돌봐주고 공급해 주고. 근데 그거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마지막 숨 쉬는 순간까지 노후에 두려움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한다 그러더라고요. 두려움. 그 다음에 외로움이 없게 기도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힘 있는 시간을 내가 지금 힘 있다. 그러면 내가 찬송하리라. 내가 지금 힘이 있으니까 노년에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 기도하리라. 그리고 이런 생각을, 믿음의 생각을 속도가 빨라지는 그 노년에 자기가 믿음을 가진 거에 너무 복받은 사람이라고. 비록 자녀가 하나지만은 자녀는 늙은 부모가 짐이 될까봐 거리를 두고 만나진 않지만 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늙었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옵소서 한 것처럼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에 믿음과 확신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이 많아요. 노년이 속도가 빠르게, 지구가 멸망이 4초가 빠르는데 4초보다도 노년의 속도는 더 빨라져요. 우리의 늙어가는 속도가 그렇게 빠른 거야. 지구의 멸망보다 늙어가는 속도가 더 빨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먹고 살고 노후를 대책하고 뭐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하면서 사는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노년을 위해서. 할렐루야. 노년에 먹고 살아갈 축복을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노후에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죠. 여기 보니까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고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 이상은 노후를 책임져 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노후에 먹고 사는 거 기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병상에 누워 있지 않게 기도해야 되겠죠. 노년이 오면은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근육이 빠지고 힘이 떨어지고 병이 나면 이제 치매가 오거나 또 늙어가면서 노후에 오는 병 때문에 병상에 오래 눕지 않게, 이것도 이제 우리가 기도해야 되죠. 노년에 병상에 눕지 않게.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불행한 거는 노년에 되면은 이제 지금은 다 핵가족이고 가족이 다 분리돼서 살잖아요. 옛날에는 1대에서부터 3대까지 한 집에서 살았지만은 그럴 때가 그래도 더 행복한 거예요. 질서정연하게 살았는데 같이 힘을 합쳐서 살았을 때는 외로움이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젊은 사람도 외로워. 핵가족인데 몸은 편하고 정신적으로는 편할지 모르지만 심리적으로는 불안한 게 더 많아. 왜냐면 항상 속도가 빨라지는 이 노후의 앞에 어떻게 내가 지금도 외로운데 나이가 먹으면 어떻게 내가 아프다든가 문제가 생긴다든가 힘이 없으면 누구를 의지하지? 이런 거에 젊어서부터 이게 압박감이 오기 시작해요. 지금 젊은이들은. 그래서 이런 거를 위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돼. 불안감, 초조함감, 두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노년에 이제 우리가 병상에 눕지 않아야 되지만 두 번째는 요양병원에 가지 않아야 돼요. 두 번째 우리가 요양병원에 가는 그 자식의 고통과 가는 부모의 고통이 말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어머니 6개월 동안 요양병원 갔지만 지금까지 제 마음에는 상처야. 부모도 상처지만 자식도 상처야. 그래서 요양병원에 보내는 자식들도 엄청난 그 정신적 스트레스와 상처, 돌볼 수 없는 그 환경의 상처를 많이 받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다시 부메랑으로 자기가 속도 빠르게 지구가 멸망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노년이 우리에게 찾아오거든요. 그러면은 그때의 그 기억을 잊지 못하는 거예요. 나도 부모가 간 요양병원에 나도 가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불안감, 그 두려움이 계속 젊어서부터 그게 우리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두려움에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노년에 기도하다가 잠들어 자다가 가듯이, 자다가 가듯이 자면서 잠들듯이 하나님 나라 가기 위해서 이게 기도하는 게 복이라고 저는 봐요. 잠들듯이 기도하다가 잠들어서 가듯이 이렇게 그러면 다 이거는 뭐 누구나 소망이잖아요. 천국 가는 거 힘들이지 않고 가는데. 근데 죽음 앞에 두려워서 막 이를 부득부득 갈고 막 늙어서 병들어서 두려움의 그 기간이 그 노년에 다가오는 그 시간의 속도보다 이거는 더 긴 시간을 접하는 것 같아요. 병들은 그 시간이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진대. 하루가 길고 아픈 것이 낮에도 길고 밤에도 길대. 그래서 왜 이렇게 하루가 기냐고, 밤이 왜 이렇게 기냐고. 왜 그럴까? 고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늙어서 외로움의 고통과 이게 육신의 아픔의 고통과 혼자 있는 시간의 고통이 긴 거야. 근데 빨리 왜 이렇게 기는가, 나는 이게 늙어서 죽는 게 왜 이렇게 기냐고 이러면서 노후의 그 힘든 긴 시간을 느끼는 거야. 젊음에서 노년으로 가는 시간은 굉장히 아주 초가 빠른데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 시간에 그 병상에 있는 시간이 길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게 위해서 우리는 죽을 때 죽음을 앞으로도 노년에 기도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 우리가 지루하게 병상에서 지루하게 길게 아주 오래 있다고 지루하게 사는 그런 삶이 아니라 숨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도 소망을 갖고 살아갈 거예요. 소망과 행복을 갖고 살아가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행복하고 찬양하는 것도 행복하고 노후에도 우리가 이게 인지가 자꾸 떨어지잖아요. 그러기 전에 인지가 떨어지고 생각이 이게 둔해지기 전에 기억력이 쇠퇴하기 전에 노후를 위해서 젊었을 때 기도하라. 노후 대책도 중요하지만 노년의 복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라. 노년의 고난을 당하지 않고 노년에 힘든 일을 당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예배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우리가 노년에 죽음 앞에 이제 가기 전에 이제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가기 전에 보이는 세계가 보인대. 영 안에 열어져서 자기 주변에 악한 자가 있는 건지, 악한 자 여기 뭐 아까 우리 성경 읽었잖아요. 야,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네, 11절, 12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는 자들에게 수욕과 수욕이 덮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찬송하나이다. 아멘. 근데 여기 보면은 우리의 마음에 이게 심령이 이제 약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모든 사방에 자기를 공격한다고 이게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헛소리를 해. 누가 지금 내 거를 뺏어가려고 그런다. 이렇게 자기 육신의 힘이 없고 정신적인 힘이 약해지면서 그 삶에 그걸 자기가 살고 있던 모든 것이 다 누가 뺏어갈까봐 뺏어간다는 그런 이 강박감이 생긴대요. 누가 내 거 가져가면 어떻게, 내 거 뺏어가면 어떻게, 나를 해치면 어떻게. 이게 힘이 떨어지면서 노년 앞에 오는 그 공포감은 말로 할 수 없대. 그리고 나를 버리면 어떻게, 나 혼자 놔두면 어떻게, 이런 불안감이 말로 할 수가 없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노년에도 영의 힘이 있어야 돼. 영의 힘이 있어야 되고 심령의 담대함이 있어야 돼. 그러면은 우리는 몸은 늙어도 천하를 호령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근데 이런 게 아마 지시하고 호령하고 이런 게 없이 노년 앞에서 자기 마음이 무너지고 생각이 무너지고 두려움으로 눌려서 그게 엄청 무서운 거예요. 그거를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치매 초기라고도 말할 수 있고 심리적 우울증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노년에 이러한 것이 우리에게 오지 않게 기도해야 돼요.
치매 초기같이 또 우울증이 오지 않게 이런 거를 기도해야 돼. 자, 우리 보겠습니다. 또 성경 보겠습니다. 17절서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길한 일을 전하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되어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주가 주와 같으리까. 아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그 교훈을 하셨다는 거예요. 신앙 교훈. 그렇죠. 우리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교훈을 받았잖아요. 하나님 어려서부터 우리가 늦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려서 주일학교에서부터 신앙 교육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굉장히 은혜로 구원을 받잖아요. 그런데 노후가 되면 속도가 빠른 노후 속에서 구원의 확신이 없을 수가 있어요. 믿음이 없으면. 그래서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이 중요하고 노인애가 돼서 백발이 되기까지, 늙어서 백발이 되기까지, 여기 18절에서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어제 이제 노년이 이제 들어왔잖아요. 이제 제 나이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아직까지 제가 목회를 하고 말씀을 전하고 사역을 하고 그래도 체력의 힘이 있고 영의 지혜가 있고 또 말할 수 있는 권세가 있고 하지만 더 속도 빠르게 노년이 누구나 피할 수 없이 주의 종에게도 오는 거야. 나도 속도 빠르게 노년이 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보면은 남편 장로님을 쳐다보고 노년이 온 거를 내가 느끼고 또 남편도 나를 바라보면서 그랬지. 아, 목사님도 늙는구나 이런 거를 느끼잖아요. 속도 빠르게 우리에게 노년이 빠르게 찾아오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이게 지구가 멸망이 더 빠르다는데 그거보다 노년의 속도는 더 빨라요. 그래서 더 빠른데 이 속도가 우리가 그런 거를 느끼지 못하고 그냥 세월을 허송세월을 보내고 기도해야 될 보현을 안 하고 우리가 영혼의 때에 그 앞에 마지막에 노년의 그거를 행복하게 살아야 되고 복 받으면서 살아야 되고 우리가 노년에도 힘있게 살아야 되는데 노후에 우리가 정신적 힘이 약해지고 심리적 힘이 약해지고 육체적 근육의 힘이 약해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힘 있는 자가 노년에도 힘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하고 정신무장해서 기도하고 노년에 이제 헛게 보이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아서 헛것이 보이지 않고, 이것은 뭐냐, 사방에 우겨싸 있는 악의 영들이 헛게 보이는 거거든요. 힘이 약하니까 막 불안과 초조, 의심, 막 의심하는 거야. 막 사람들을 막 못 믿고 막 의심해. 자식도 막 못 믿고 모든 것을 못 믿어. 힘이 약해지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영적인 힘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노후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노력해야 된다. 먼저 기도, 노후에 복받기 위해서 기도. 할렐루야. 그 다음에 노후의 영이 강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마음이 담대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네 번째는 육체의 힘이 떨어지지 않게 운동해야 된다고 봐요. 운동. 근데 저도 바쁘다 보니까 운동의 시기를 자꾸 놓치는데 근육이 빠지지 않게 운동해야 된다. 그래서 노년에 하나님이 부르는 그 순간까지 잠들듯이 우리가 기도하다가 잠들듯이 갈 수 있게끔 이것도 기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거를 못 느끼겠지만 젊은 사람들도 노년에 얼마나 속도 빠르게 오는지 몰라. 그래서 난 지금 보면은 내 자신의 노년에 내 얼굴을 보고 내 자식의 얼굴을 봐요. 그래서 아, 엊그저께 책가방 메고 학교 갔었는데 중년이 넘어가는구나. 자식들의 나이를 보면 중년이 넘어가는구나. 속도 빠르게 노년이 자식도 피할 수 없구나. 나도 노년의 속도를 피할 수 없구나. 또 우리 후대의 손주들도 손녀들도 노년의 속도가 빠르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걸 피할 수 없구나. 성장이 엄청 빠르잖아요. 신체도 이제 성장, 나이의 성장 얼마나 한 해가 한 해가 빨리 가는지 몰라요. 근데도 우리는 미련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노년을 위해서 축복받을 기도를 놓치고 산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설교를 통해서 아, 정신 차려서 노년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노년을 위해서. 노년에 걸리는 병이 딱 우리가 제일 무서운 게 치매예요. 노인성 치매, 알츠하이머 치매, 이거 굉장히 무서워. 그 다음에 그전에는 노년이 되면 중풍이 제일 무서웠어요. 근데 지금은 건강검진을 받아서 혈액검사를 하기 때문에 피의 탁함을 다 검진을 해. 그래서 이제 미리 약을 먹어주기 때문에 중풍이 그렇게 많이 걸릴 리는 없어요. 건강검진만 잘 받으면. 그래서 중풍 환자가 옛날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지금 이제 어떤 게 문제 저거냐면 노년으로 오는 그것 때문에 오는 게 우리가 운동을 하지 않으면 관절이 많이 와요. 여성들은 관절. 그래서 이 관절을 통해서 우울증이 찾아오는 그 속도는 거의 말로 할 수가 없대. 그래서 우리가 항상 놓치지 않고 기도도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법 안에서 지혜롭게도 살아야 되고 노년을 어떻게 내가 복되게 살아가야 될 건가. 하나님 앞에 힘이 있을 때, 지혜가 있을 때, 그 다음에 믿음이 있을 때 기도하라. 이게 노후를 위해서 노년을 위한 기도의 생활을 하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아름다운 노년에 복받으면서 행복하게 살다가 주님 나라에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그 순간까지는 우리는 고난과 역경, 슬픔, 아픔, 질병, 가난 계속해서 우리를 힘들게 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여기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 노년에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가 백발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마시고 백발이 돼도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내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을 받았나이다. 그러니 나를 내가 주님 힘이 없고 늙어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말고 나를 챙겨달라 이거예요. 복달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기도한 자와 기도하지 않는 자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헛되지 않고 기도는 항상 우리에게 복으로 응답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노년을 위한 기도 생활을 하라 하는 말씀에 은혜를 받아 싸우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두시.